다이어트 한다고 너무 요란하게 소문을 냈던 터라 듣고 보는 분들이 따분하실지도 몰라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음식을 가려서 먹다 보니요. 앞으로도 꾸준히 음식을 가려 먹으면 건강을 살릴 수도 있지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마음이 얼마나 유지를 할지 그걸 모르겠다는 겁니다. 오늘은 오전에 캘리교실 가서 손부채에 글씨 쓰기를 하고 왔어요. 아침도 건너뛰고 갔다가 오니 배가 고픈 것 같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캘리교실 끝나면 여자 회원들끼리 선생님하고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전 이달까지만 빼달라고 부탁을 드렸지요. 모두 한결같이 응원해 주시며 한 달이 지나가기만 기다린답니다. 너무 고맙고 멋진 분들이세요. 집에 돌아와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냉장고를 열었어요. 엊그제 콩국물 먹느라고 삶아놓은 콩이 반 남아있네요. 국수는 안 되고 두부국수도 구입을 못했으니 어쩐다? 양배추가 눈에 들어오네요. 양배추를 4분의 1쪽을 잘라서 레인지에 약 5분 돌렸습니다. 그리고 채를 썰어서 찬물에 서너 번 헹구어 물을 뺐어요. 그리고 당근과 오이는 채국수로 썰었지요. 엊그제 삶아놓은 콩을 꺼내서 블렌더에 드르륵 갈았습니다. 맨 밑에 양배추 채 썰은 것 넣고 오이와 당근채도 넣고 삶은 계란 반쪽 얹고 깨소금 솔솔. 마지막으로 서리태콩 껍질째 간 것을 부어주면 완성! 소금 솔솔 갈아서 간을 맞추어 먹으면 되지요. 아삭한 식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국수를 넣고 먹는 느낌하고 또 다른 상큼 발랄한 맛을 느끼실 겁니다. 내가 점심을 막 먹으려는데 선배 언니가 우리 단지에 볼일 있다고 왔다네요. 내 점심 한 끼를 보더니 자기네도 이렇게 해먹고 싶다고. 아마 그 언니도 오늘이나 내일쯤에는 해먹을 것 같아요. 사 먹는 콩국물보다 삶은 지 며칠 지났어도 아주 꼬숩고 맛이 좋았습니다.